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랜만에 제가 유튜브에다가 제가 가지고 있는 단타 할 수 있는 매매 방법들에 대해서 조금 교육 영상을 하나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교육 영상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진짜 먼저 아셔야 되는 거는 정말 이걸 방법을 듣고선 정말 많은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단타 매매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인 사람은 아닙니다. 그냥 다만 이런 장, 요즘에 좀 매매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 장이죠. 그리고 사실상 이런 원리를 좀 잘 알게 되면 단타 매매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공개해서 같이 한번 공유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공유를 할까 하다가 일단 전체적으로 공유를 좀 하고, 추가적으로 좀 궁금하신 거나 그 다음에 이외에 제 뭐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 교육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따로 준비를 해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자, 제가 일단은 거두절미하고 중요한 포인트들에 대해서만 좀 간략하게 단타 매매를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정리해서 공유를 드려볼 텐데요. 자, 먼저 오늘 제가 매매한 종목에 대해서 먼저 아직 설명을 좀 드리면서 이 종목을 기점으로 해서 제가 매매했던 이유와 그 다음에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매매해야 된다라는 걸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매매하실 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단타 매매에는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있고 개인별로 굉장히 뭐 다양한 자기만의 좀 기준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요. 꼭 참고해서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시고, 제가 더 정답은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한번 이거 일단은 볼까요? 이게 오늘 이제 상승률이거든요. 뭐 다 방법이 달라요. 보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고, 있어서 어떤 분들은 상승을 주고 나서 뭐 눌림목 구간에 잡아서 올라갈 때 수익 내시는 분들도 있고, 뭐 다양한 방법들이 좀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방법에서 먼저 오픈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제가 오늘 공개해서 매매했던 종목들은 이 정도 종목이 됩니다. 제가 원래 이걸 좀 공개를 안 하는데 설명을 좀 해야 되니까 한번 그냥 저도 뭐 큰 금액으로 했던 건 아니고요. 이 정도로 해서 전체적으로 하니까 한 5%에서 6% 정도 사이권, 수익권을 좀 내면서 한 이렇게 좀 매매를 들어가는데, 제가 이제 첫 번째로 오늘 시작하자마자 매매했던 종목이 이 종목입니다. 자, 매매했던 이유에 대해서는, 자, 벌써 이게 어저께도 상한가를 갔죠. 상한가를 가고 나서 제가 보통 이제 상한가 간 종목들을 다음날 어떻게 움직이나 추적을 좀 많이 해요. 그래서 먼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패턴들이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자, 이게 캔들이거든요. 이게 지금 옆에 있는 캔들이 지금 방금 여러분들에게 제가 공유드렸던 이 종목의 캔들입니다. 공포 자, 일단 갭이 떴고요. 갭이 뜨고 나서 이 음봉을 감싸 안는 거래대금이 더 터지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거래대금 터지면서 양봉으로 말아 올리는 봉이 터졌고, 이 시초가가 여기 만들어진 거거든요. 이 시초가를 돌파할 때가 매매 타점이 되는 겁니다. 시초가 매매를 돌파할 때 올라가서 매매를 하는 건데, 일단 보게 되면, 자, 제가 실제로 매매했던 거를 해보면, 네, 이 자리에서 제가 매매를 해서 올라갈 때, 그래서 이제 돌파할 때 따라 붙어서 요거 조금 버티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익절을 좀 했거든요. 뭐 이만큼 올라갔지만 전부 한 건 아니고요. 단타 매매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구간에서 분할로 챙기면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이제 상한가 다음날 추적을 한다 그랬잖아요. 일단 시작했을 때 관망을 해요. 첫 번째 관망을 하고, 이제 상한가를 보낸 종목이기 때문에 위로 추가 시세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처음에 이제 1분봉으로 봐도 되고 3분봉으로 봐도 되는데, 1분봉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더 뺐다가 이렇게 들어주는 자리가 만들어졌죠. 저는 3분봉으로 매매를 하는데, 일단 이렇게 상한가를 보내놓고 나서 위로 이제 이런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갭을 띄워놓고 나서 이게 이 갭자리, 갭을 띄워놓고 이 시초가를 돌파할 때가 매매 타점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런 종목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좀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상한가 간 다음날 종목들이 혹시 아래로 뺐다가 그 다음날 시초가를 돌파하는 봉이 나왔을 때 따라붙어서 매매해서 빠르게 수익을 챙기고 나올 수 있는 어떤 그런 전략들을 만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려봅니다. 그래서 이 시초가를 돌파할 때 매매 타점 잡아서 올라가는 거에서 익절하는 방법, 요 시초가 돌파할 때 시초가에서 음봉으로 빠졌다가 다음 봉에서 말아 올릴 때 이때를 한번 잘 노려서 해보시는데, 이거는 연습이 분명히 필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꼭 정말 많은 데이터, 최소한 5개월, 6개월 이상은 소량으로 준비해 보시다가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대한 좀 부분을 데이터를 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봉이 만들어졌잖아요. 요 시초가 보통 거의 이탈을 할 때 제가 손절을 칩니다. 왜냐면 시초가를 돌파했기 때문에 시초가를 이탈을 하게 되면 손절을 치는 게 맞는데, 저는 근데 또 요즘에 세력들이라고 하기보다 이 주체 움직이는 이제 돈을 가지고선 이게 움직이는 분들이 저희 개미들의 성향을 잘 알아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시초가를 깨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차이로드로 같은 경우는 사실 갭이 뜨고 나도 위로 더 추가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있다고 판단이 들어서, 이거는 좀 너무 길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디테일한 설명이라서 이거 생략을 하고, 위로 더 올라갈 자리가 충분히 있다고 판단이 들어서 지금 3분봉 보게 되면 제가 지금 살짝 흔드는 자리가 생겼어요. 보통 요때 이후로 보통 날아가는데 얘는 한 번 더 시초가를 깨면서 다시 한번 들어주고 움직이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움직여줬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많은 패턴, 이렇게 좀 변형된 패턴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원래는 시초가를 보통 대응을 하는데, 저는 요즘에 이 음봉이 만들어지고 나서 양봉으로 만들어졌을 때 이 양봉에 초가 어떤 이 저가를 이탈했을 때 손절 라인 잡고서는 대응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단타하실 때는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하셔야 되고요. 스탑 로스를 거시던 여러분들께서 꼭 대응되시는 분들만 손절을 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으로 시초가 돌파에 대한 부분을 꼭 이해하셔서 상한가 다음날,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사실은 상한가 간 종목 다음날 말고도 다른 종목들로 이런 방식으로 매매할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은 제가 따로 지금 이 자리에서 전부 다 공개드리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 시간이 되거나 아니면 진짜 교육 영상을 해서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따로 조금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고요. 일단 요거는 전체적으로 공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 손절 라인 잡고선 대응한다는 거 보시고 이 시초가 돌파할 때 따라붙어서 매매하는 전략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한 종목 봤던 게, 자, 이 종목도 제가 오늘 매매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EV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일봉상 한번 볼게요. 이 어저께 움직여주고 나서 요 자리 돌파할 때 제가 산 거거든요. 분봉상을 보면 이 종목은 분봉상 아침에 이제 별 갭 뜨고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근데 요 박스권, 그러니까 이 전날의 고가죠. 이 전날의 고가를 이렇게 박스권으로 만들어 보기엔 분봉상 이 전날 고가를 돌파하는 이 양봉이 나왔을 때 이 돌파에 대한 지지를 확인하고 제가 이 위에서 따라붙어서 위로 올라갈 때 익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지지 저항에 대한 활용인데, 여러분들 항상 지지 저항에 대한 내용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기 때문에 일정한 자리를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던 이런 자리, 저항을 받던 자리를 거래대금 실으면서 이렇게 돌파를 해주게 나오면 분명히 지지가 나온 후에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봉에 이걸 적용을 해보면 이 자리가 전날의 고점이죠. 이 고가를 돈을 실으면서 이 봉으로 볼게요. 이때만 해도 거래대금이 굉장히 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앞전에 없던 거래대금 비교를 좀 해봐도 이 없던 거래대금이 이때 돈이 들어오면서 이 의미 있는 자리에 돌파를 해줬어요. 그러면 우리가 매매 타점은 이 돌파할 때 매매해서 사던가 아니면 얘가 눌러준다 하는 관점으로 이 고가를 한번 볼게요. 이 고가가 282585죠. 다음 봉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가에서 이 자리에 내가 매수를 이 양봉을 보고 다음 봉에 여기에 걸어놨다면 걸렸겠죠. 바로 체결이 되고 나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체결을 시켜놓고 나서 올라갈 때 이게 벌써 이렇게 또 5% 6%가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거는 매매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움직인 거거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저도 여기 돌파할 때 본 거예요. 그래서 보고 요거는 제가 뭐 따로 그냥 한번 소소하게 그냥 들어가서 입주를 한 거고, 여기에서 매수해서 올라갈 때 매도하고 매도하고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방법, 그러니까 이게 두 번째 방법이라는 거는 전일의 고가, 전일의 고가에 대한 돌파를 시도했을 때 그 자리 지지를 활용하고 다음 봉에서 그 지지 저항을 활용했을 때 사서 올라갈 때 익절한다라는 관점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요 방법도 있는데 이 방법도 여러분 모든 종목이 좀 통용되는 게 아니라 거래대금이 들어온 종목이어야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 봉에 보시게 되면 이 음봉에서 사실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긴 했는데 이 앞전에서만 확인을 좀 해보면 이때까지만 해도 이 거래대금이 이날, 그러니까 이때 많이 터졌죠. 이때보다는 적은 거래대금이기는 하지만 이 앞에 그래도 있던 거래대금보다 많은 거래대금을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거래가 실렸을 때 돌파를 해주고 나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전일 고점 돌파할 때 이렇게 매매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 지금 여기서도 보세요. 한번 지지해주고 여기 두 번째 또 지지가 나오죠. 두 번째 지지가 나오고 나서 이렇게 주는 겁니다. 세 번째, 네 번째까지 하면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보게 되면 다섯 번째 하더니 이제 이탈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조금 디테일한 부분이긴 한데 이렇게 추세가 낮춰지는 건 좋은 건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지지를 해주더니 결국은 이탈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 자리가 가장 좋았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고요. 그다음에 하나 더 제가 오늘 매매했던 게 우리바이오. 우리바이오가 아니죠? 우리바이오였나? 아, 맞네요. 자, 우리바이오인데요. 일봉상 우리바이오를 보게 되면 오늘 좀 안 좋죠. 제가 이 종목은 어디서 매매를 했냐면 공개를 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매매를 했어요. 여기서 따라 붙어서 올라갈 때 매도하고 매도라고 정리를 한 겁니다. 자, 보게 되면 제가 이 자리에서 매매한 이유가 이게 결국적으로 음봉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긴 했지만 장중에 어떻게 되고 있었냐면요. 이렇게 시작을 해서 양봉으로 이렇게 분봉 한번 먼저 볼게요. 이 막판에 떨어졌잖아요. 처음에는 효과 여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있다가 살짝 눌러주고 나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러니까 일봉상 보게 되면 얘가 시초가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양봉으로 들어올리는 중이었어요. 제가 봤을 때 들어올리는 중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들어올리는 중에 제가 어떤 걸 갖고 매매한 거냐면 이 봉, 이 봉이죠. 고점에 대한 저항으로 활용을 해서 매매를 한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자리에 뭐 시초가 볼게요. 이 시초가가 350이죠. 350 제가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350 자리 보게 되면 여기 자리죠. 이 자리. 이 자리를 4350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돌파가 나와줬어요. 제가 이거 확인하고 이거 계속 이 종목 관심 종목에 제가 전날부터 뽑아놓고 있다가 여기 돌파했을 때 있잖아요. 돈 붙었죠. 이거 확인하고 여기 이 자리에서 매매한 겁니다. 매매하고 손절이 나갈지언정 이 자리 매매할 자리라고 판단해서 올라갈 때 바로 올라가면서 한 겁니다. 아, 얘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렇게 저항을 받던 자리를 돌파를 해주면 지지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이 부분도 자, 이 부분에서 얘는 여기 깨고 내려갔죠. 하지만 보세요. 깼지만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반등을 해줍니다. 얘는 힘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빠진 거거든요. 여기를 다시 뚫지 못하고 빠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지지저항이 완전히 100% 맞는다라는 게 관점보다는 계속적으로 의미가 있던 자리를 돌파를 해주면 그 자리에서 지지하고 지지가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매매를 해볼 만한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지지를 못하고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탈이 나왔을 때 손절을 치고, 뭐 어쨌든 요거는 지지저항에 대한 내용을 제가 조금 나중에 좀 디테일하게 더 그려볼 텐데요. 어쨌든 제가 이 자리에서 매매한 이유는 일봉상의 가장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일봉상 첫 번째 뭐였죠? 시초가, 상한가 다음날 움직였던 종목의 시초가 돌파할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분봉의 움직임 보고 이제 고점에 대한 분봉 돌파, 분봉으로 고점 만들어주고 돌파할 때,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봉에 대한 고점, 이런 고점 라인들 전날 전전날 만들었던 일정하게 만들어진 박스권에 대해서 이 고점을 돌파할 때를 확인해서 매매하는 방법, 이 세 가지를 같이 공유를 좀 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간단 매매를 좀 할 수 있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종목 더 보면, 이 종목도 보게 되면 여러분 이런 자리가 매매할 수 있는 자리예요. HPSP 같은 경우도 오늘 제가 매매를 했죠. 자, 얘도 다음 초반에 갭이 떴어요. 갭이 뜨고 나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이거 내일부터 봐야 됩니다. 저는 이 종목도 내일도 한번 움직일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판단이 들어서 단타구간 나오면 매매를 할 건데요. 자, 얘도 같은 관점이에요. 자, 볼게요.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음봉으로 만들어지고 3분봉이죠. 음봉으로 마무리되고 아래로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자, 요 자리. 이 시초가를 돈을 실으면서 돌파를 하죠. 이런 자리 따라 붙을 만한 겁니다. 따라 붙었다고 쳤을 때 자, 짧게라도 이 자리가 나오죠. 그리고 돌파하고 나니까 지지가 나오죠. 그래서 이 자리에 다시 매매했다고 해도 이 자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처음에 공유드렸던 내용, 이 시초가 돌파했을 때 이 자리, 그리고 돌파 후에 지지 나오는 자리 확인해서 매매를 했다면 이 자리부터 해도 이 종목도 이렇게 상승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3% 이상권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단타 매매는, 여러분 단타 매매는요 많이 드시려고 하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장 초반에 해서 진짜 많아야 3, 4종목 정도 매매를 하려고 하고요. 2종목, 3종목 안 나오면 안 나는 날도 있고, 보통 2% 정도에서 절반 정도 익절을 하고 2.5%, 총 한 3% 정도에서 절반 정도 익절을, 조금 짧을 때는 1.5%, 7%에서 절반 정도 익절을 하고 나머지 물량 가져가면서 추가로 한 5%에서 또 익절하고 나머지 물량은 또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매매이기 때문에 단타는 저는 여러분들께서 진짜 뭐 길게 가져가서 뭐 이걸 10% 가져간다는 건 말이 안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그냥 수익권 줄 때 1.5%에서 뭐 2%건 3%건 그냥 호가창도 봐야 되긴 하지만 그 자리에서 일단은 줄 때 절반이라도 챙겨두고서는 그렇게 마무리를 좀 합니다. 그래서 욕심내지 마시고 요거는 시초가, 이것도 시초가 돌파거든요. 시초가 돌파 따라붙어서 매매할 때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탈할 때 손절 잡자, 아니면 이 시초가를 돌파했던 양봉에 대한 저가 이탈할 때 손절하자라는 관점으로 좀 공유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방송이다 보니까 조금 설명이 이렇게 디테일하지 못했는데 제가 혹시라도 멤버십 분들이나 그다음에 좀 교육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더 디테일한 영상을 좀 만들어서 공유를 좀 드려볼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 있으신 분들은 혹시 제가 뭐 종가 베팅이나 이런 부분들도 다 교육을 좀 해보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한번 문의 주시면 교육 영상이 필요하신 분하고 제가 지금 관심 종목도 공유드리면서 멤버십방도 운영을 하고 있죠. 그래서 두 가지를 좀 나눠서 하고 있기 때문에 생각 있으신 분들은 좀 문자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선생님과 약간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좀 마무리를 좀 했고요. 지수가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좀 됐죠. 그래서 앞으로 종목들이 그쪽 위주로 좀 많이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움직인 종목들도 보게 되면은 뭐 다 뭐 재건 관련주를 많이 움직였잖아요. 뭐 갑자기 이 종목도 이런 자리 매매해볼만 했겠죠. 이런 자리나 이거 돌파할 때 따라 붙어서 매매해서 수익 내기 있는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어쨌든 얘를 보게 되면 지금 뭐 시간에서 많이 다 빠졌거든요. 뭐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종목들 다 시간 내에서 좀 많이 빠졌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종목들 아직 끝났다고 생각 안 하고요. 얘도 보게 되면 이 내에서 움직여주다가 내려오고 나서 다시 돌파하는 자리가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앞으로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해서 조금 재건 관련주나 이 종목도 제가 한번 유튜브 방에서 공유를 드렸죠. 이런 자리 돌파했을 때 가야 된다. 대신 5일선 이탈하면 바로 나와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저희는 이런 자리에 들어가서 이렇게 이탈을 하다가 이 5일선이 끝났잖아요. 하는 겁니다. 하고 어쨌든 다시 또 움직여졌죠. 또 아직은 끝난 건 아닌데 시간에서 5.37%가 빠졌죠. 갭락 시작하겠죠. 하고 나서 들어올린 자리가 있던 뭐 이 자리에서 어쨌든 신고가를 쓴 종목이기 때문에 돈이 계속 좀 붙는 자리, 추가 상승이 나오는지 타점만 잡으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좀 들고요. 오늘 공개해드린 내용들은 어쨌든 단타 매매에 대한 관련된 내용이고 제가 가지고 있는 내용이나 부분들에 대해서는 추후에 되거나 했을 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진짜 트럼프 대통령 관련주들 앞으로 매매 잘 해보면 하면 좋은 수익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한번 좋은 종목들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